건물태양광협회 초대회장 김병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모든 그 건축물의 그 공간, 우리 그 생활 공간을 전부 다 에너지를 생산하는 장소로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들 협회의 최종적인 어떤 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너지, 건물을 지으면은 에너지가 생긴다. 이런 어떤 의미로서 핵심적인 생각의 방향을 대전환시키는 그런 일을 해나갈 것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투입을 해가지고 2050년도에 탄소 중립국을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것이 현실적으로 되려고 하면 상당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을 집중적으로 하는 것이 뭐 관에서도 다 되는 것이 아니고 뭐 역시 민간에서 할 일이고 민간에서 활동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여러 이제 단체들과 MOU를 체결하고 그 사람들한테의 컨설팅을 해주고 또 이제 그 사람들은 자기 회원사들한테 홍보를 해주고 그 홍보로 가지고 우리가 전국에 있는 건물 태양광 그 공장 산업단지 지붕에 태양광만 거의 다 깔더라도 원자력에 버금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길을 만드는데 일조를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중점적인 목표는 역시 대국민적 홍보가 되지 않겠느냐, 사회적 홍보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초기에 이게 그 BIPV냐 그렇지 않으면 PV냐, 뭐 BAPV냐 뭐 이런 어떤 내용으로 갔을 때에 건물 태양광이라는 것은 BIPV이기 때문에 일체형 그 태양광 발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일체형 태양광 발전이 어떤 게 일체형으로 된다고 봐야 될 거냐, 이런 어떤 그 규정적인 것들도 아직 명확하게 제대로 안 잡히고 있습니다. 잡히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들을 기에서를 낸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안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단계는, 건물 태양광 BIPV가 어떤 거다, 이런 거 정의까지는 우리 협회에서 맡아가 해줘야, 저기 정부 사업을 맡아가 해줘야 협회가 그런 큰 꿈들을 꿀 수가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로 이렇게 됐으면은, 이 저기 산업체에 대해서 하나의 그린 사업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태양광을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공장의 지붕에 태양광을 다 얹었다. 또 그 저기 옥상 그냥 사무실동 뭐 지붕에도 다 했다. 이렇게 열의가 있으면은 그런 회사를 그린 산업체라는 어떤 내용을 그 정부에서 지정을 해주면서 거기에서 플러스 알파의 여러 가지 이제 그 대외적으로 기술 개발이라든지 이런 데 가점을 주는 그런 뭐 조달에 등록한다든지 이런 가점을 주는 그런 어떤 정책적 이게 쇼맨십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이 기업은 아, 자기가 이런 이런 것들을 받고 있다, 지목을 받고 있다. RE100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RE100도 <clears throat> 그걸 해야만이 거기에 납품을 할 수가 있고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정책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